안녕하세요. 애드플 뉴스입니다. 이화티비에 입국한 일구학번 새내기들이 편집실에 난입하고 있다는 긴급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현장에 있는 박한 기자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박한 기자.
네, 박하은 기자입니다. 현재 일구 새내기들이 편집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애드플 일구신가요? 지금 하고 계신 작업이 뭔가요?
아, 비밀 유지를 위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화티비 일구학번은 막 대학에 입학한 것으로는 믿기지 않는 무서운 실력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화티비는 유니안, 육감, 엔조이, 애드플 네 개 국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매달 뉴스, 예능 등 각 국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과연 일구학번 새내기들이 이화티비에서 앞으로 얼마나 뛰어난 영상을 보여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애드플 뉴스 박하은 기자였습니다.
일구학번들이 함께하는 새로운 이화티비의 모습을 기대하며 오늘의 애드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